자, 업비트 쎄타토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쎄타토큰 같은 경우 아마 물려 계신 분들도 꽤 있으실 텐데요. 지금 현재 이 세타토큰을 포함하여 많은 알트코인들 무섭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단타 치시면서 수익 보시기 너무 좋은 시장이고요. 지금 현재 여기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근 저점을 찍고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반등 신호탄을 올리고 지금 현재는 약 전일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 가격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는 업비트 코인 전체 중에 가장 많은 가격 상승을 보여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현재 거의 대부분의 코인이 숨고르기인 상태인 가운데 몇몇 코인들은 계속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이 쎄타토큰 같은 경우 현재 거래대금 또한 높은 코인 중에 하나이며 소폭 더 상승 예정 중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당연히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둔 코인이기도 했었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문의 주신 분들 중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었고 꾸준하게 수익을 보셨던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 현재 그분들 다 한 분 한 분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다 같이 매수매도 타점 잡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현재 수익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정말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앞으로 어떤 조정을 줄지 모르기 때문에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 대응과 무료 타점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정말 매일같이 급등과 폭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현재 코인 시장, 이 차트가 형성되는 모든 자본주의 시장은요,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정보, 거기에 맞춘 매수매도 타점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하시려면 시간 투자를 많이 하셔야 하고요. 실시간으로 차트를 계속 보고 있으셔야 하는데 문의가 가장 많이 오시는 학생, 주부, 직장인 분들은 거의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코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직 혼자서 하고 계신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시고요. 이후 저희 전문가 무료 상담만이라도 진행을 해보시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두 눈으로 직접 깔끔하게 수익 났는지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삼일 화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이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코인은 룸네트워크를 추천드리면서 백육십오 원 이하의 매수, 육백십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추천드렸고요. 이렇게 매수 근거를 이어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을 뚫는 상방 이탈을 하였고 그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매수하여 이전 최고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짧은 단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그 상승에 대하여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부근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영 점 삼팔이 부근까지 내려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삼일에 이때 딱 문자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시월 사일 바로 부근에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전 역대 최고점 사백팔십 원을 뚫는 약 육백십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한번 크게 올라와 줄 거라 생각을 하였고 안전하게 이 가격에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백 퍼센트, 최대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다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룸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거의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쎄타토큰 반등 자리가 나왔다라고 불과 며칠 전에 말씀드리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미리미리 다 언지를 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가 수익까지 잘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추가로 들어가라, 더 오른다 내려간다 이런 정확한 타점 얘기는 유튜브 특성상 말을 깊게 하지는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분들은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주셔야만 안내가 가능한 점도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절대 어떤 영상이나 매스컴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꼭 한 번이라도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방 입장 해보신 다음에 전문가가 잡아주는 매수매도 타점 잡아보면서 실시간으로 수익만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거의 대부분 모든 코인이 향후 불장, 상승장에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더더욱이 저희 전문가와 무료 상담 진행해보시는 걸 강조 추천드리고요. 이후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돈 달라고 안 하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모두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